잘 가요.
뭘까요?
잘 가요 소중한 뭐시기 저시기.
아우 뭐야 얘 왜 리프 어택해?
보수적 심포.
소중한 상들.
아.
석화.
조심.
난 성부 다 썼어요, 물점언니.
네, 네. 6시 한 장.
개꿀.
뭐야, 몽환의 보옥이었어?
여기.
나다. 제가 알아서 할게요.
무력화 어디? 이거 제가 할게요.
나 어디 가야 되나?
야, 우리 이거 해야 되는데? 잠깐만.
하고 있어 물잠 언니.
외부가 터지고.
이거 터지는 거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죽었어요, 누구?
12시 아무도 없는데?
이거 안 됐다.
12시 이거 맞아요?
3시도 안 됐어.
3시
근데 왜 죽었어?
3시 안 됐어요. 3시 안 됐어.
여기 30줄인디?
어?
그러면 <laughs>
가능?
잘 가요. 몇 만골 주나요?
12시. 아, 나 12시 내가.
돈 걸어, 돈 걸어. 돈 걸어.
왜 걸어?
안 걸어? 만골 빨리 걸라고.
시정.
시정 안 쓸 건데?
오.
뭐야 이건? 몇 걸렸어?
와, 나한테도 하면 멈추다.
노래 부르는 이상한 아저씨가 있는 것 같아요.
무력화.
안 할래.
네.
뭐야?
시정을 왜 지금 써?
잘못 봄.
아니, 써야 할 돈 안 쓰고. <laughs>
이 정도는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아 근데 진짜 서머너 개좋다 내부에서 진짜.
그니까.
너는 이미 죽어있다.
참내 잘한다.
아, 내가 죽어버리지.
물약 없어요?
물약 지금 이제 6개. 방금 하나 써.
개 많은데?
응, 프리딜 개꿀 장면이야.
이거 왜 안 걸리는 거야? 이거 왜 안 걸려?
와, 레이네구나.
아니 이거 왜 안 걸려?
프리딜 개꿀이야.
상태 이상 면역.
응, 멀리 남아시고.
아.
와, 진짜 다 잡는 거야?
각성기 쓰면은 그때 상태 이상 면역 되잖아.
각성도 상면이고.
각성기로 쓰는 거구나.
아니, 스킬이 애초에 상면 스킬이 있어. 하나 들고.
그래, 각성기 아니었던 것 같아서.
3초 상면.
칼시온이 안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개 좋네.
오.
이제 밖에 40줄임.
안 죽으니까.
뭐라고? <laughs>
<laughs>
김상드 화이팅!
화이팅!
야, 이 개녀석들아! 이게 뭐야!
김상드!
야, 이 기사는 뭔데!
대박!
야, 쫄 저리 가! 야, 피가! 상드스 피가 계속 달아!
김상드 화이팅!
피니스 써, 그냥 피니스. 어쩔 수 없다.
피닉스, 피닉스!
물량 몇 개 있음?
물약 지금 6개.
아니,
아니, 피가 계속 나는데?
아, 괜찮네.
이제
깰 줄
할만해.
5개 물약.
몰랐지.
아, 너무 웃기다.
물약 이제 5개 남음.
물약 이제 5개 남음.
오케이, 내가 세는 중.
이제 4개 남음.
오케이.
오케이, 이제 4개
아니, 이거 피닉스밖에 못
<laughs>
남은 듯.
쓰잖아요. 아이, 쫄, 개씨.
<laughs>
건들지 마!
근데, 아니, 기사만 잡아도 일단, 오!
오,
저거 아테나 한 번 타지 않을까?
일단 기사만 잡아도,
그 전에?
오,
아제나 찰듯?
아니, 쫄 때문에 한 대도 안 맞는데 쫄 때문에 피가 달아요! 이게 뭐냐고요!
오, 오, 무력화됨.
오, 좋다, 좋다. 클가, 클가.
우리 무력화하고 나왔어요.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지금 벌써 6줄 감.
김상드! 이렇게 깨는 사람도 없을 거야, 근데.
유튜브 각이다.
이거 딱 유튜브각 아님?
이거 유튜브 각이다, 유튜브 각!
알고 계셨나요?
유튜브 끼다,
유튜브 각이다!
아, 잠깐만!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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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기사 죽음, 기사 죽음.
기사 없어졌어.
아, 역시 유튜버.
물량 몇 개?
물약 4개.
역시 유튜버인가?
바로 프로 유튜버인가?
아, 괜찮네.
괜찮네?
이거하고,
유튜버 힘내라!
괜찮네?
야, 10줄이나 깠어.
괜찮네. 어.
물량 먹어, 물량!
아,
나이스.
오케이, 물약 3개 남음.
아니, 카운팅 하지마, 씨!
아, 서버로 멋있다.
이거 근데 빨간색 그 패턴은 안 나오는 건가? 구슬 들어가는 패턴?
똥 빼지 마, 똥 빼지 마. 그냥 때려.
그거 이미 스킵됐을 것 같은데, 안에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응, 이미 인지 없어, 없어.
밖에 사람이 없어서.
빨간 구슬 해야 기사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런가 봐.
기사 한 번 더.
기타가 근데 나와 있는 게 개웃기다.
어, 이거 깨면 인정해준대.
광폭.
이거 깨면 당신을 MVP.
아니, 1분 30초 남았는데 어떻게 깨요, 이걸.
아, 할 수 있음. 극딜 넣어, 맞딜해.
할 수 있어.
맞디라면 죽는다고!
그래.
그러네. 소환술이 또 잡아주네.
7억만 넣어. 혼자 7억만 넣어봐.
7억 같은 소리 하고 앉아, 이거.
<laughs>
요즘 환경 서머너 사기잖아.
그래.
지금 이 장면이 사기야, 이 사기꾼들아. 어, 안 돼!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난 안 돼! 안 된다고! 하지 마! <laughs> 아니, 씨!
오케이. 1분 남았어.
어, 어, 좋다, 좋다.
아니, S도 왜 안 차요?
1분.
이거 버그 걸렸다니까?
<laughs>
아따, 세다.
S도가 안 찬다고!
오, 극딜 타이밍, 극딜 타이밍.
깨봐.
오, 좋다, 좋다, 좋다.
형님으로 모신대, 형님으로. 퓨동. 퓨님이.
너 같은 동생 필요 없다고 전해라.
<laughs>
<laughs>
이거 실리안 쓰면 되겠다, 실리안.
맞네.
아. 근데 30초 남았는데?
맛, 맛.
찰나나? 물량, 물량, 물량 먹어!
안 차, 안 차.
물량 먹어.
아, 나 진짜, 씨.
유튜버 각이다.
뭐 유튜브 가게야 4만 가격만이고, 씨.
<laughs>
15초 남았다고요.
안 돼.
빨리 때려, 빨리.
1초에 한 줄씩 가면 돼.
그래.
1초에 한 줄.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이제부터 한 대도 안 맞아야 돼.
아니, 근데 외부 40줄은 진짜
응, 안 맞으면 돼.
이제 안 맞으면 되잖아.
개웃기네.
야, 우리가 10줄만 더 까줬어도 깼겠는데?
이제 평타 치지 말고 그냥 움직여.
아, 그러니까.
그래.
와, 온다! 큰 거 온다, 오지마!
아쉽다.
큰 거
와.
오지마!
온다.
오지마!
그거 온다.
오지마, 이씨!
큰 거 온다.
와, 잠깐만, 잠깐만!
오,
안 돼. 안 돼.
오,
개 무서워.
오!
어!
어,
어, 피했어, 피했어.
야, 얘 미친 것 같아.
거의 다 쳤어. 거의 다 쳤어.
오, 반격, 반격.
피 채워놔, 피 채워놔, 피 채워놔.
오! 오!
피해, 피해.
아니, 이게 왜 죽어요?
아, 저거 저렇게.